오늘 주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정말 오랜만에 한국에 들어갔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처음 아내와 함께 한국을 방문했는데요. 미국에서 태어나서 자란 아내에게 제가 한국에서 자랐던 동네와 다녔던 교회, 학교 등등 저의 추억이 묻어있는 곳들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한국에 일어나 있었습니다. 제가 다녔던 교회는 이사를 가고 남아있던 자리에는 연립주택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랐던 지역도 이것저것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 그 아련한 감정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학교 역시 굽이진 골목을 지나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조그마한 집들과 굽이진 골목들이 모두 정리되고 커다란 아파트 단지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마음속에 한국이 나의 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예전의 흔적과 기억들이 사라졌다는 것에 참 씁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다시 들어오는데 엘에이 공항의 입국 심사대에서 입국 심사관이 Welcome Home이라는 말을 저에게 해주었습니다. 그때 아, 이제는 미국이 내가 살아가는 터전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이방의 나라, 마음의 거리가 있던 나라 미국이 어느덧 저의 보금자리, 마음의 안정을 주는 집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내가 머물 수 있는 곳, 나를 보호해주는 집, 더 크게는 나를 포함한 공동체가 터를 잡고 살아갈 수 있는 땅이 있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으로 가슴 벅찬 승리의 선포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한 땅들을 앞으로 살게 될 터전을 설명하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있어 땅이라는 의미는 재물의 개념이 크지요. 하지만 성경에서 땅이라는 것은 그냥 돈의 개념을 넘어서 사람이 살아가는 터전, 그보다 훨씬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구원의 역사를 눈으로 볼 수 있게 보여주는 가시적인 장치입니다. 또 땅은 하나님께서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됩니다. 즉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소유한 땅은 하나님에 대한 서원과 하나님의 약속이 채워진 장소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장소입니다. 땅이 이렇게 특별하기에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 아모리 족속과 바산을 정복해서 땅을 얻은 것과 요단을 건너 요단 서편으로 넘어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을 특별하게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서 왜 오늘 여호수아 십이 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함을 넘어서 감격스럽기까지 한 일인 걸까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성경을 읽는 입장에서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간의 죄가 발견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아이성을 점령하는 이런 장면에 비교해서 오늘과 같은 본문은 조금 건조하게 읽혀지고 넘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한 땅들을 설명하는 장면이 가슴 벅찬 이유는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은 머물던 거처가 있었습니다. 그가 소속되어 살아가던 땅이 있었습니다. 그 땅에서 아브라함을 끌고 나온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정착해서 친척들과 함께 잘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갑자기 땅이 없는 자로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땅 없는 자들로 만든 것이 아니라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그에게 줄 것임을 약속한 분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으면 빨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셔야 하는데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의 아들 이삭 역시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삭의 아들 야곱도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애굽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땅을 소유하지는 못하지만 땅에서 정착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가나안 땅인데 지금 야곱이 살고 있는 곳은 가나안 땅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애굽 땅입니다. 애굽에서 땅을 소유하지 못하고 정착하게 된 결과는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나마 정착해 있던 땅마저도 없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신들의 땅이 없이 오랜 시간을 노예로 살다가 나그네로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상당수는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이 희미해져서 그것이 정말로 이루어질 것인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실 것인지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장 십육 절에는 네 자손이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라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한 세대를 백 년으로 쳐서 사대를 살다가 돌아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을 보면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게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가나안 땅을 얻게 된다는 것은 단순히 살아갈 땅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는 그 언약의 증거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졌음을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오늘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됩니다. 우리 눈에 더디 보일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에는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부여잡고 살아갈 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도 않으시며 지키시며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소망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